현장에서 이상한 소리를 지르는 몇몇 사람들이 있었어.
거기 숙청
어, 혁명 그거, 숙청 그거,
어.
그거.
그거 뭐예요? 막 이러고 소리 질러.
어.
그랬더니 이재명 대통령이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 트럼프 대통령이 아, 저런 소리 듣지 말라고.
네. 네.
아, 저거 저 가짜 뉴스, 가짜 뉴스.
<laughs>
아, 가짜뉴스 라고 하면서 정확하게
어.
네.
본토 발음으로, 아, 이제 오리지널 발음으로
예. 예.
해줘야 돼.
It's fake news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
깔끔하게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 주셨습니다. 트럼프 이재명 대통령 만나 맨 처음 한 말은 우리는 저들을 가짜 뉴스라고 부른다. 자, 전 세계 미국어를 구사하는, 영어를 구사하는 사람 중에 가장 페이크를 맛깔나게 하는 사람이죠. We call them fake news라고 이야기를 남겼고요. 아래 보시면 트럼프의 파란 워터마크가 있습니다.
아이.
공식 트럼프 팀 트럼프 계정에 저게 올라갔습니다.
아, 그렇죠. 트럼프는 죽을, 죽을 때도 그 얘기할 거거든.
예.
페이크 뉴스.
<laughs> 뭐야 이게?
아, 지금도 기억납니다.
예.
씨엔엔 기자 이렇게 세워가지고 너 페이크 뉴스라고.
어.
네.
아, 그때 그 찰진 발음.
네.
아, 그 발음을 심지어 이재명 대통령 귀에다 대고.
맞아.
네.
아, 우리는 저런 거 다 가짜뉴스라 그러.
네.
어.
사실 우리나라로 치면은 대통령이 다른 나라 대통령이 왔는데 저 새끼도 기레기입니다.
어, 그렇지.
<laughs> 이렇게 얘기한 거야.
그거야. 어, 맞아.
이렇게 얘기한 겁니다, 여러분. 폭동이든 나발이든 뭐든 나발이고 필요 없이 이재명 대통령 혹시 기분 날까봐 저 새끼 저 기레기야 저거.
아이, 트럼프야.
어. 신경 쓰면 신경 써.
신경 쓰지 마. My friend.
어.
<laughs>